노년은 그 자체로 아름답고 그것을 즐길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한다. 우리는 누구나 언젠가 나이가 들고 노년을 맞이하게 됩니다. 과거에는 육십에서 칠십 대가 되면 자연스럽게 인생을 마무리하는 시기로 여겨졌지만 현대사회는 백 세 시대에 접어들었습니다. 평균 수명이 길어지면서 얼마나 오래 사느냐보다 어떻게 행복하게 사느냐가 더 중요한 문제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노후를 대비하지 못하고 경제적 어려움과 건강 악화로 인해 결국 요양원이나 요양병원에 의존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현실을 막기 위해서는 젊었을 때부터 철저히 대비해야 합니다. 특히 한국 사회에서는 부모가 나이가 들면 자녀들이 부양해야 한다는 전통적 가치관이 남아있지만 현실적으로 자녀들 역시 생계를 유지하며 바쁜 삶을 살아가기 때문에 부모를 온전히 돌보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이로 인해 부모와 자녀 모두에게 부담이 되고 갈등이 생기거나 관계가 소원해지는 경우도 흔합니다. 따라서 노년에는 자녀에게 의존하기보다 스스로 준비하고 독립적인 삶을 영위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노후 준비는 단순히 경제적인 문제만이 아니라 건강, 인간관계, 정신적 안정까지 종합적으로 고려해야 합니다. 돈이 많아도 건강하지 않으면 삶의 질이 낮아지고 건강하더라도 외롭고 소외된다면 행복한 노년을 보낼 수 없습니다. 또한 인생 후반부에 새로운 목표를 찾고 의미 있는 삶을 사는 것 역시 매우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요양원이 아닌 스스로 삶을 돌보며 행복한 노후를 보내기 위해 우리는 어떤 준비를 해야 할까요? 건강을 지키는 방법, 경제적 대비책, 사회적 관계 유지, 그리고 요양원이 아닌 대안적인 생활 방식까지 다양한 관점에서 노후를 대비하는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준비된 노후가 행복한 노후를 만든다는 점을 기억하며 지금부터라도 실천할 수 있는 것들을 하나씩 실행해 나간다면 건강하고 의미 있는 노년을 맞이할 수 있을 것입니다. 나이가 들면 자연스럽게 몸이 예전 같지 않다는 걸 실감하게 됩니다. 계단을 오를 때 숨이 차고 무릎이 시큰거리며 사소한 감기도 쉽게 낫지 않죠. 하지만 모두가 이렇게 나이 들어가는 건 아닙니다. 어떤 사람은 팔십이 넘어도 정정하게 살아가고 어떤 사람은 육십 대부터 병원 신세를 집니다. 차이는 무엇일까요? 바로 건강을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건강한 노년을 위해서는 미리 준비하는 것이 필수입니다.
육십 대부터는 더 이상 젊을 때처럼 살아서는 안 됩니다. 무리하게 일하거나 아무 음식이나 먹거나 운동 없이 하루를 보내다 보면 몸은 점점 약해집니다. 그래서 육십 대에는 자신의 건강 상태를 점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정기적인 건강 검진을 받고 혈압과 혈당을 관리하며 필요한 영양소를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기본이죠. 이 시기에 운동 습관을 들이는 것도 필수입니다. 걷기 운동만이라도 꾸준히 하면 심장 건강이 좋아지고 근육이 유지되어 노년에도 거뜬히 움직일 수 있습니다. 칠십 대가 되면 몸의 변화를 더욱 실감하게 됩니다. 작은 일에도 피곤함을 느끼고 관절이 뻣뻣해지며 기억력이 떨어지는 것이 느껴지죠. 하지만 이런 변화를 어쩔 수 없는 노화라고 방치해서는 안 됩니다. 뇌를 꾸준히 자극하고 책을 읽고 사람들과 대화하는 시간을 늘려야 합니다. 치매를 예방하려면 무엇보다 사회적 활동이 중요합니다. 혼자 집에만 있으면 우울증이 찾아오고 이는 기억력 저하를 더 빠르게 만듭니다. 또한 먹는 음식도 신경 써야 합니다. 짜고 기름진 음식은 혈관 건강을 해치고 심장병과 뇌졸중의 위험을 높입니다. 대신 채소와 과일, 견과류, 등푸른 생선을 자주 섭취하면 혈압과 콜레스테롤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팔십 대가 되면 많은 사람이 두려워하는 것이 바로 남의 도움 없이 살아갈 수 있을까 하는 문제입니다. 혼자 일어나기 힘들고 걷는 것이 불편해지면 요양원이나 병원을 의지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죠. 하지만 팔십 대가 되어도 스스로 생활할 수 있는 방법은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근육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근육이 줄어들기 때문에 가벼운 스트레칭과 근력 운동을 꾸준히 해야 합니다. 또한 응급 상황에 대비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갑작스럽게 넘어지거나 몸이 아플 때 빠르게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시스템을 마련해야 합니다. 나이가 들어도 건강하게 사는 것은 선택의 문제입니다. 미리 대비하고 작은 실천을 계속하면 팔십 세가 되어도 활기찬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요양원이 아닌 집에서 편안한 노년을 보내고 싶다면 지금부터라도 건강을 위한 노력을 시작해야 합니다. 건강한 노년을 맞이하기 위해 가장 중요한 것은 건강 수명을 늘리는 것입니다. 건강 수명은 단순히 오래 사는 것이 아니라 질병 없이 행복하게 살아가는 기간을 말합니다. 누구나 늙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건강한 몸과 마음을 유지하려면 꾸준한 관리와 실천이 필요합니다. 먼저, 운동은 건강 수명을 늘리는 가장 중요한 비결 중 하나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나이가 들면 운동을 피하지만 사실 운동은 노화 방지의 핵심입니다. 규칙적인 운동은 심폐 기능을 향상시키고 근육을 강화하며 뼈를 튼튼하게 만듭니다. 걷기, 수영, 자전거 타기와 같은 유산소 운동은 심장을 튼튼하게 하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합니다. 근력 운동도 중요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근육량이 줄어들기 때문에 가벼운 덤벨 운동이나 체중을 이용한 운동으로 근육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통해 낙상과 골절을 예방하고 신체 기능을 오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운동은 단지 몸을 튼튼하게 할 뿐만 아니라 정신건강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운동을 하면 뇌에 좋은 영향을 미쳐 기억력과 집중력도 향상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식습관은 건강 수명을 늘리는 또 다른 중요한 요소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신진대사 기능이 떨어지므로 음식의 선택이 중요합니다. 특히 균형 잡힌 식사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채소와 과일, 견과류, 생선 등을 많이 먹고 가공식품이나 기름진 음식을 피해야 합니다. 비타민, 미네랄, 오메가 삼 지방산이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면 면역력과 뇌 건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특히 등푸른 생선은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고 올리브유와 아보카도 등은 혈액순환을 돕고 염증을 줄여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적당한 양의 단백질 섭취가 중요합니다. 단백질은 근육 유지에 필수적인 영양소이므로 연령에 맞는 단백질 섭취가 필요합니다. 지나치게 많이 먹지 않더라도 식사에서의 영양소 균형을 맞추는 것이 건강한 노후를 만드는 비결입니다. 세 번째로 정신적, 정서적 건강을 유지하는 것도 건강 수명을 늘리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나이가 들면 외로움이나 우울감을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정신적으로 건강하려면 사회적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자주 연락을 주고받을 수 있는 친구나 가족, 이웃과의 관계가 중요합니다. 또한 새로운 취미나 관심사를 찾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배우기, 여행, 자원봉사, 예술활동 등은 모두 뇌에 자극을 주고 정신적 만족감을 얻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
정신적으로 활발한 사람들은 우울증이나 치매 같은 정신적 질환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어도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는 마음가짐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스트레스 관리 역시 건강 수명을 늘리는 중요한 비결입니다. 현대 사회에서 스트레스는 불가피하지만 이를 어떻게 관리하느냐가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지속적인 스트레스는 면역력을 약화시키고 심혈관 질환과 같은 건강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따라서 스트레스를 풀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명상, 요가, 산책, 웃음 등은 스트레스 해소에 도움이 되며 마음을 편안하게 만들어줍니다. 결론적으로 건강 수명을 늘리기 위해서는 운동, 식습관, 정신적 안정, 스트레스 관리 등 다양한 요소가 종합적으로 작용해야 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건강에 신경 써야 하며 작은 실천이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꾸준히 건강을 관리하면 더 오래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나이를 먹어가며 시간이 흐를수록 더욱더 중요한 질문에 마주하게 됩니다. 나는 어떻게 나이 들 것인가? 많은 사람들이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지 못하고 막연한 두려움과 걱정 속에서 노후를 맞이합니다. 그러나 준비된 노년은 그 자체로 큰 행복을 가져옵니다. 바로 이 준비가 우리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열쇠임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노후는 단순히 나이가 든다는 의미를 넘어서 삶을 어떻게 의미 있게 보낼 것인가에 대한 깊은 고민을 요구합니다. 우리가 나이가 들수록 외부의 환경이나 주변 사람들에게 의존하기보다는 스스로의 내면을 다지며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준비된 노년을 위한 첫걸음은 경제적 준비입니다. 경제적으로 자립적인 노후를 준비하는 것은 무척 중요합니다. 단순히 돈을 많이 모으는 것이 아니라 올바른 재정 계획을 세워 건강한 생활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죠. 이 준비는 불안한 마음을 덜어주고 안정적인 삶을 가능하게 만듭니다. 그 다음으로 중요한 것은 신체적, 정신적 건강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신체적인 변화는 불가피합니다. 그러나 건강한 식습관과 꾸준한 운동, 정신적 활동을 통해 우리는 나이를 잊고 활기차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운동은 몸만 건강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마음의 안정과 긍정적인 에너지를 만들어줍니다. 또한 정신적인 자극을 지속적으로 주는 것도 중요합니다. 책을 읽고 새로운 취미를 가지며 인간관계를 유지하는 등 정신적으로 풍요로운 삶을 지속해야 합니다. 또한 사회적 관계를 유지하고 인간관계를 풍요롭게 하는 것도 준비된 노년을 위해 반드시 필요한 요소입니다. 노년기에 접어들며 많은 이들이 고립감이나 외로움을 느끼게 됩니다.
하지만 이는 미리 준비된 사회적 관계망과 활동을 통해 충분히 예방할 수 있습니다. 가족, 친구, 그리고 지역 사회와의 연대는 우리에게 큰 힘이 됩니다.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할 때도 있지만 사람들과 소통하고 함께 활동하는 것은 삶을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들어줍니다. 마지막으로 삶의 의미를 깊이 고민하는 것입니다. 노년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우리는 많은 질문을 던집니다. 나는 무엇을 이루었나? 내 삶의 의미는 무엇인가? 그리고 이 질문에 답을 찾는 것이 노년의 철학입니다. 자신의 삶에 대해 성찰하고 남은 시간을 어떻게 보낼 것인지 고민하는 것은 노년을 준비하는 중요한 과정입니다. 이는 우리가 그동안 살아온 삶을 돌아보고 미래의 삶을 어떻게 설계할 것인지에 대한 명확한 비전을 세울 수 있게 해줍니다. 결국 준비된 노년은 두려움이 아니라 희망과 기대가 가득한 시간이 됩니다. 경제적 준비, 건강관리, 사회적 관계, 그리고 삶의 의미를 찾아가는 여정이 어우러져 행복한 노후를 만들어갑니다. 우리는 인생의 어느 시점에 있든 준비하는 자세를 갖추고 살아가는 것이 가장 중요한 가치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준비된 노년은 단순히 나이를 먹는 것이 아니라 더 풍요롭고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가는 과정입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자신에게도 주변 사람들에게도 행복을 전달하며 노년을 진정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